주변 지인이나 누구 추천으로 이렇게 딜러를 소개받아서 중고차를 구매하잖아요.
예.
근데 구매를 하고 나서 이 차의 문제점들이 막 생겨.
예.
그럼 얘기를 하기가 애매한 거야.
말을 못해요. 말하기가 힘들어요.
그러면은 좀 나중에는 되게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이 믿을 수 있는 업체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.
그렇죠.
반갑습니다, 고객님. 야, 그럼 기존에 차가 사고 났는데 크게 나셨어요?
차 바꾸기 전날.
그래요? 그래도 크게 어디 안 다치셨고 다행이네.
비 오는 것 같았어가지고.
근데 이거를 수원에서 사고차인데 사고차가 아니라고 하고 구매를 하신 거예요?
그렇죠.
그쪽에 속인 거예요, 그거를?
그렇죠. 그전에 뭐 전혀 고지를, 사고는 났는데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고, 예.
정확한 고지를 못 받으신 거예요? 근데 이게 루프까지 완전 굴렀다는 얘긴데?
그럴까요.
그거를 정확히 고지를 못 받고 구매를 하셨다고?
그러니까 저 그때 처음, 지금 생각해보면 예전에 그 조수석 쪽 그쪽만 좀 갔다는 거, 그렇게까지 큰 사고는
네. 네네. 고객님, 그래서 이게 업체 선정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, 이게.
그래가지고 처음 딱 타고 한 1년 정도 되니까 칠이 좀 일어나더라고요, 그때부터.
아, 7이? 그럼 수리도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긴데.
그러니까 차 사고 나서 그 정비하는 친구가 있어서 물어봤단 말이죠.
네네.
이 차 왜 샀냐? 환불해라. 전화했더니 환불이 안 된다는 거죠. 기능상 이진이 없으니까.
그렇죠.
그래서 오고지 5년 탄 거죠.
어거지로. 아유, 고생하셨네.
그러다가 차 바꾸려는 딱 찰나에 전날 바로 산 거죠.
바꾸려는 찰나에 또 사고가 난 거야. 어떤 고객님, 우리 영상은 얼마나 보셨어요?
제가 유튜브는 잘 안 보고 틱톡을 자주 보다 보니까, 틱톡이랑 당근 보다 보니까 딴 데보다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전화를 해드리고 해봤죠.
아, 틱톡에서? 네네. 이렇게 직접 이렇게, 직접 내방을 하셔갖고 어제 직접 저희 팀장님이랑 같이 이제 차량 선별도 하고 다 확인을 하셨잖아요.
예. 예.
확인하니까 영상이랑 어떤 것 같아요, 고객님?
똑같아요.
똑같죠?
예, 똑같아요.
똑같이 좋은 차 저희가 최대한 좋은 차로 선별을 해드리고, 저희는 출고하기 전에 경정비 다 해드리고, 또 출고 후에 철저한 사후관리 또 해드리고, 중고차가 이게 가장 또 중요한 거거든요.
예. 예. 그리고 제가 신용이 안 좋다 보니까 그게 제일 리스크가 커가지고.
네, 그렇죠. 아무래도 지금 이 신용 때문에 중고차 할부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그쵸. 많죠.
근데 이 어려운 부분을 해결하는 것도 중요한데, 정작 우리 고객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, 내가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할부를 알아보는 거잖아요.
그쵸.
근데 무작정 이 광고들만 보고 이 업체가 믿을 만한 업체인지 이런 걸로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맡겨버리니까 거기서 이제 문제들이 생기는 거거든요.
요 전차는 인터넷 사이트에 딱 뜬 거 보고 그냥 보고 갔었는데, 사이트에서 본 차가 아니라 이제 봤는데 한도가 안 나온더라고.
그냥 인터넷 광고지. 네.
누유가 살짝 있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딴 차로 그 친구 그래서 저 차로
5년 전 허위네요. 허위네.
눈탱이 맞은 거죠.
<laughs> 그냥 허위 당하신 거예요, 고객님, 그게.
그렇죠.
아무튼 고객님이 이제 그런 좀 아픈 경험을 하셨잖아요. 네, 고객님도 요번에 이제 구매를 하시면서 이 중고차 구매를 어떤 식으로 해야, 아, 내가 진짜 당하지 않고 잘 살 수 있겠구나, 그 부분을 이제 좀 확실히 이제 느꼈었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예. 뼈저리게 느꼈죠, 그 전차에서.
<laughs> 저희 그 사고나 이런 뭐 세부적인 서류적인 부분까지 정확히 다 고지 받으신 거 맞죠?
네, 근데 다 정리하고.
정확하게.
네, 네.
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차는 실제로 확인하신 거죠?
네.
차는 마음에 드세요?
괜찮아요.
아, 그게 최고입니다.
처음 차가 모닝을 사고, 그 다음에 저 스토닉을 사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차인데 다 중고차 샀거든요.
네. 네네.
그 첫 번째 차는 자동차 중고차 딜러하는 친구한테 샀는데 그것도 좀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았고, 그래서 지인한테 사면 안 된다는 얘기가 그런 딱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아, 네네. 예, 진짜예요.
예.
그거는 절대로 내 주변 뭐 지인이나 누구 추천으로 이렇게 뭐 딜러를 소개받아서 중고차를 구매하잖아요.
예.
근데 구매를 하고 나서 이 차의 문제점들이 막 생겨.
예.
그럼 얘기를 하기가 애매한 거야.
말을 못해요. 말하기가 힘들어요, 좀.
그러면은 만약 그 친구분이 그 딜러분을 소개를 해줬단 말이죠. 그러면은 이 친구도 이제 껄끄러운 관계가 돼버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.
그렇죠. 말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
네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인보다는 그냥 지인이나 뭐 지인 소개 이런 것도 뭐 좋지만 저기 나중에는 되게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이 믿을 수 있는 업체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.
그렇죠. 괜찮더라고요, 일단. 예.
예, 그래서 저희 고객님, 저희가 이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 회사거든요. 앞으로도 지금 뭐 중고차 구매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, 인연이. 그러니까 저희 리드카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시고 저희 영상 올라오면 또 이렇게 시청 좀 해주시면 아, 내가 그래도 믿을 만한 업체에서 잘 샀구나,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무튼 고객님, 지금 차량 정비 지금 마무리하는 단계니까 네, 정비 끝나는 대로 안전하게 또 귀가하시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자, 고객님, 제가 하나 둘 셋 리드카 하면 여기 화면 보고 화이팅만 같이. 네.
알겠습니다.
자, 하나 둘 셋 리드카 화이팅!
화이팅!